전기차 폐배터리 재사용 ESS 프로젝트 투 콜랩솔라를 소개합니다. 콜랩솔라는 재난대비 긴급 비상용 이동식 태양광 발전 시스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진 및 화산 폭발, 그리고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상이변으로 인한 태풍, 허리케인, 토네이도, 홍수, 산사태 등 자연재해가 갈수록 빈발하고 있으며 그 피해 규모도 막대합니다. 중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대부분의 재해 발생 지역에서 전력 공급 시설의 파손으로 인하여 단전 및 단수 문제가 발생하며, 그러한 단전 및 단수에 따른 심각한 이 차 피해 발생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특히 피해 상황 파악 및 응급조치를 위한 휴대전화 통신 기능 유지와 집단 대피소 조명 확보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이를 가능케 하는 비상전력 확보는 최우선적으로 조치돼야 합니다. 티앤씨코리아는 이러한 재난대비 긴급 비상전력 공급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개발하여 이천십칠 년 중동 두바이의 실증용 독립형 태양광 발전 일 킬로와트 시스템을 설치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에 장착된 전력 저장 배터리는 태양광 발전용 딥사이클 납축전지를 사용하였으며, 이것은 앞으로 전기차 폐배터리를 재사용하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티앤씨코리아의 특허 제품인 재난대비 태양광 발전 시스템 콜랩솔라는 접철 이동식 구조로서 신속한 이동 및 설치가 가능하며 발전량 일 점 이 킬로와트 기본 유니트를 필요 용량만큼 여러 유니트를 연결 사용할 수 있으며, ESS 용량은 최소 십 킬로와트부터 사십 킬로와트까지 장착합니다. 주요 설치 대상은 재난대피소, 각급, 면 동사무소, 공공기관, 대형병원, 군부대, 학교시설입니다. 콜랩솔라 엠엑스는 ESS 분리 설치형으로서 태양광 발전 사백 와트 모듈 세 개를 장착한 접절 이동식 구조이며, 이에스에스는 십 킬로와트 시 용량의 전기차 폐배터리 재사용 이에스에스입니다. 한 개 기본 유니트는 태양광 발전 용량 일 점 이 킬로와트이며 세 개 연결 시 삼 점 육 킬로와트, 다섯 개 연결 사용 시 육 킬로와트입니다. 콜랩솔라 엠엑스 기본형의 프레임은 알루미늄 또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부식방지 내구성이 있으며, 구조 중 하부 이동용 바퀴는 직경 이십오 센티미터 고무 재질로서 재난 현장의 비평탄 지면에서도 용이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에스는 전기차 폐배터리를 재사용한 십 킬로와트 시 용량입니다. 콜랩솔라 엠엑스 쓰리는 발전 용량 삼 점 육 킬로와트, ESS 용량 이십 킬로와트 시입니다. 재난 현장 설치 장소 여건에 따라서 일직선 배치 구조 외에 다양한 형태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콜랩솔라 엠엑스 파이브는 발전 용량 육 킬로와트, ESS 용량 사십 킬로와트 시입니다. 재난 현장 설치 장소 여건에 따라서 일직선 배치 구조 외에 역시 다양한 배치 구조가 가능합니다. ESS 분리 설치형 외에 콜랩솔라 에프엑스는 ESS 일체식 구조입니다. 발전 용량 일 점 이 킬로와트, ESS 용량 십 킬로와트 시입니다. 콜랩솔라 에프엑스는 ESS 일체식 구조이기에 재난 현장에서 긴급하게 설치해야 하는 경우에 설치 시간을 단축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콜랩솔라 에프엑스 타입 C형은 소형 컨테이너 구조로서 내부 공간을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티앤씨코리아의 재난대비 긴급 비상 전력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 콜랩솔라는 전세계 재난 현장에서 재난피해 신속 복구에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며 인명과 재산의 이 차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유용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티앤씨코리아는 off-grid 독립형 태양광 발전 응용 복합시설 개발 및 제작 전문 기업으로서 저개발국 낙후 지역 개발을 위한 선비전 앤드 선비라 보급과 더불어 재난대비 긴급 비상 전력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 콜랩솔라에 전기차 폐배터리를 재사용하는 이에스에스를 장착함으로써 지구환경을 보호하고 인류 공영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이에스지 경영의 모범 기업이 될 것입니다. 티앤씨코리아는 이에스지 경영의 모범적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하여 투자 유치 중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